오늘 좀 말려야지. 습기가 좀 찼어. 어저께 비 내릴 때 타가지고. 이거 백령형님 거다. 어저께 이거 타는 거 보고 부러웠습니다. 그저께. 아니 카이트는 많은데 사람들은 다 어디 있는 거야 그럼? 다 저기서 구경하네. 아하, 이거 누가 일어났어? 찬물 한 잔 마시고. 아, 저 포즈가 유신형님이다. 저 노란 거. 이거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집에서 꺾어왔는데 여기라 집이.
야,
맛있으면 가서 따드세요.
아니 전에도 따오더만.
네. 저기 노란 병아리 완 역시 잘 타신다. 날라다니신다. 요번에도 웨이크보드를 탔겠지? 어, 모자. 아, 이 아까운 거 하나 떨어졌어. 이야, 최고다. 아, 점프를 뛰셨어야 된 건데 안 뛰시네. 과자를 드세요.
이거 뭐야? 오, 보리수 아니에요?
자, 하나씩만 따드세요.
이게 보리수 아닙니까, 이게?
예, 맛있으면 가서 따드세요.
오, 어디 가서 따, 따먹어요?
맛있으면 가서 따드세요. 여기 우리 시골집. 아, 연이 엄청 많길래, 아이, 나는 다 탔다. 열 사람 넘나 보다 이랬는데 딱 세 사람이면 타야지. 피해줄까봐.
아이고, 형님, 제, 저 형들 알아서 다 피해 다닙니다. 피해는 피해 다닙니다.
자세나 하여간 유신형님이 제일 좋아.
어어어어어.
아, 저 지금 좋은 거 배웠어. 다 놔버리고도 저 자세를 취하고도 저 끈을 잡네. 오늘 방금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유신형님. 오늘부로 나도 <laughs> 난 저거 십, 삼십 센티미터짜리 쓰는데 저거 일 미터짜리로 바꿔야 되겠네. 가지고 있으면서 일부러 안 썼는데 저게 딱이네. 아, 완충작용을 해주네.
조그만한 거 그거 쓰는가 봐요.
네, 근데
나, 나 바로 바꿔.
아, 저거 저렇게는 그래도 괜찮네.
승철이 오늘 쉬는갑지요?
아니에요. 쉬고 싶은데 못 쉬고 있어요. <laughs>
아니, 카이트를 쉬는갑지요?
아, 카이트를 시작했는데.
생계를 부담을 주면 안 돼요. 그, 요즘 남자들은 돈만 벌, 돈만 벌다가 죽는데 육, 이기심을 좀 가져야 돼. 이기적인 사람이 좀 오래 산대. 하, 카이트 삼 년 차에 보드 어저께 하나 사줬네.
오,
지금 저기 빨간 게 뭐가 숨어 있는 거죠? 저쪽은 에이치빔이었는데 여기가 에이치빔이었나요? 여기가?
모르겠어요.
유신형님 오시는 곳에 저기 빨간 거.
저거, 저번에 킬레하고 나하고 같이 갔다 하는데,
어,
뭐가 하나 솟아 있더라고. 저기, 그, 테이, 그, 폴보드 박아가지고, 다, 다 빠져.
아, 아, 그럼 에이치빔이다. 저게, 저게 에이치빔이에요.
소파가 다 빠지고.
아, 저, 저 형님만 웨이크보드를 탄단 말이지. 오늘 내가 저 웨이크보드를 타볼까? 아, 참.
아, 참. 야,
아, 팔, 팔 다쳤어요?
엘보 안
어.